네.
네.
파이팅!
오른쪽.
<clears throat>
네.
아, 왜 안 모여? 곧 겁니다. 아, 왜 또 가냐? 저 새끼 좀 짜증나네.
어이, 내 레투다.
와, 진짜 뭐야?
네, 둘 다 썼어요.
아, 걸었어요.
뭐야, 나 어디 때려?
어, 개 반짝반짝거리네.
감자. 흰색.
뭐야, 아,
쇼다 해놨어요. 쇼다 해놨어요.
어.
찍어요.
아!
흰색.
아, 씨.
난실막 다 써놨고.
장벽.
아, 그래도 많이 깠다.
네, 장벽.
내려 찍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죄송해요. 이거 왜 자꾸 렉이 걸리지?
감자 한 번 더.
잠깐만.
저도 렉 걸려요, 이거. 좀 심하게.
어, 찍어요.
어이구, 내려 찍어요.
조심.
나 때문인가?
관계.
쇼다만 붙여주세요.
음, 지금 흰색 못 봐가지고, 잠시만요.
얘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내려 찍는 거 조심.
같이 같이.
뭐 해도 리필 가능한가요?
어, 저기 있다.
나 잡고 있어. 열심히.
장벽.
이따가 같이 드릴게요. 저도 까였어요.
네.
내려 찍어요.
흰색 내려 찍어요. 흰색 내려 찍어요.
흰색 쇼다 다시 걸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름 잘 넘겼다. 들어가자마자 시드링.
확실히 마약 선거 갔으니까 쉽네요.
고영 백 초 쓸게요.
확인.
네, 시드링 바꾸시고.
헬. Fountain 잘 빠세요.
레투 다 씁니다.
좋아. 어, 버라이어티님 못 받은 것 같은데. 받았어요?
녹스. 시간차 녹스.
어, 저 해도 받았어요.
나이스.
녹스.
높이. 아,
아이고, 녹스.
야, 녹스 이건 에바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는 좀,
이거 녹스 뜨면 그냥 바로 오른쪽 달려, 하콩아.
네네.
이거 녹스에서 까이면 절대 안 돼.
녹스.
헬. Meteor 십 초.
확인.
녹스.
권능 보고 극딜 쓰면 될 것 같아요.
아,
저 극딜 사십 초.
오케이. Meteor 왔고.
어, 뭐야, 아씨.
어, 피 너무 아프다.
땡큐 하는 중.
아니, 아, 블링크.
권능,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다행이다.
녹스 조심.
아, 이거 뭐 렉 걸릴 수도 있어요. bind 걸어가지고 카데나.
헬.
어, 추.
극딜 십오 초.
네. 바로 올리죠, 저희는.
네.
네, 고고.
프레이 켰고. 딜타임 한 삼십 초 나올 듯?
녹스. 헬로. 저 극딜 온 쓸게요.
네, 바로 올려줘요.
네.
저 레트, 레트 켰어요?
힐 좀 잘 부탁드릴게요. 레투다 씁니다. 잠깐만, 이반님
네, 걸어서 잘 피해요, 녹스.
녹스 때문에 한, 한, 한 턴 빠져있어요.
아, 막,
사선.
Meteor 조심.
아, 알람 울려, 씨.
헬? 헬 못 써요. 올라갔어요. 힐 케어.
어, 샤파.
Fountain 잘 봤어요, fountain. 죽진 않았다, 다행히. 권능 준비해야 돼요.
왼쪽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왼쪽으로 피하라고.
아.
음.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다. 오, 달려.
어.
아,
오, 살았다.
아이고.
어, 예지몽이야? 진짜 왼쪽이었어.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의자 드릴게요, 중간에 있어요.
네.
헬.
살았다. 어, 살았다. 씨.
Fountain.
스프 나머지 다 썼습니다.
음.
녹스.
Meteor 십 초.
감자.
감자 잘 보시고.
슬슬 사선 나오지 않아요?
네, meteor 이제 와요.
아,
권능 이십. 암흑, 암흑 나오면 펠 못 드려요? 펠. 그, 저 힘들다 싶으면 바로 그냥 fountain 빠세요.
아.
Fountain 있어요.
네.
호연 백 초 씁니다.
권능 봐야 돼요?
레투다 이 단계 쓸게요.
오케이.
힐부터.
어디야?
왼쪽.
왼쪽이다.
왼쪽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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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우와, 됐다.
도업하신 분 힐하시고.
권능, 권능 생각보다 빨리 뜬다.
올리피.
펠? 아, delay. Fountain 리필.
녹스.
Meteor 와요.
왼쪽에서 meteor 좀 지워야겠다.
오른쪽 초시 잡으시고.
감자.
감자 조심.
녹스.
Meteor 왔고.
메테오.
힐 케어 해드릴게요. 제한
어, 녹스.
녹스까지 오네.
힐,
어, 왼쪽, 왼쪽 개살벌하네 진짜.
Fountain 빠세요, fountain.
오늘, 오늘 녹스가 좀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이번엔 넘긴 것 같은데.
녹스.
권능 봐야 돼요. 십 초.
네.
불딜 안 쓸게요.
네.
어, 가운데요.
Fountain.
가운데. 나이스.
Pray 안 쓸게요. 평딜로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리고 fountain도 아낄게요.
네.
어, 뭐야?
나이스.
오, 조심.
넘겼다.
오케이, 컷.
아.
시드링 스위칭하고.
나이스.
도어 이따 드릴게요.
슬로우 바로 갈게요.
네.
굿.
저 아직 극딜 스- 살짝 남았나? 잠깐만 일단 보고요.
한 십 초 남았을걸요?
걸었습니다.
오이 오이.
하고,
저거만 피하고.
Fountain 빠세요.
좀 더 안쪽으로 올게요.
바로 go? 바로 올릴게요.
저도 갑니다.
바로 길.
여기서 슬로우 걸어요?
네네, 이쯤에서 딱 걸시면 돼요. 어차피 나로 걸려있어요.
뺨,
어, 뭐야, 나 시, 시드링 스위치 안 됐어.
뺨,
나 시드링 이상한 걸 꼈나?
뺨,
잡고,
아, 겁마 싸대기 너무 잘 보인다. 이거 켜놓으니까 이펙트.
뺨,
잡고,
그러니까요.
와, 개 잘 보인다.
어, 행복해. 나로는 오늘도 웃는다.
잡고,
뺨. 사선. 잡을 수 있어요. 뺨.
오케이. 의지.
뭐야, 나 뭐 끼고, 아, 크라이시스 꼈구나.
Meteor 감자 겹칠 때 의지.
어, 왜 안 내리지? 숙역이시면 안 돼요.
네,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네. 아, 뺨,
야,
권능 준비. 블링크 쓰면 돼요.
뺨.
아.
어우, 해도 나갔나 보다. 뺨,
아,
위로.
어.
권능,
블링크.
뺨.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이거 어그로 저인 것 같아요. 뺨.
야,
Meteor.
이거, 이거 못 잡아요.
네, 제가 잡을게요.
네.
저도 못 잡음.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어, 아이씨.
의지.
뺨,
어,
다시 잡아주세요.
네. 뺨,
접고.
야,
들어온다. 바깥쪽 어그로 들어와 주세요.
뺨.
아이씨. 어, 다행이다.
아, 천국이네. 오케이.
이거 나의 내 역으로 같은데?
어, 왜 안 쓰지? 뺨.
Meteor.
사선 잡을 수 있어요.
사선.
오케이. 권능 십 초. 육 번 발판 있어요. 들어오면 안 돼요.
뺨.
잡아주세요.
뺨, 사선 하나 더 와요.
네.
메테오 하나 더.
끝나고 준비.
오, 긴 거 같네.
끝, 끝나고 권능 준비하세요.
어, 백 초 쓸게요.
오케이. 위로.
권능. 아니,
권능.
아, 반대로 잡아줬어요.
보자.
뺄게요.
아씨.
안 빼도 돼요. 안 빼도 돼요.
안 빼고 그냥 검마
아, 네.
네.
왼쪽에 써요. 검마 왼쪽에서.
뺨.
타콩이 검마 왼쪽.
네.
사선.
안 친다.
잡을 수 있어요. 뺨.
오케이. 저도 잡는 중.
확인.
나 왼쪽에서 잡는 중.
나온다. 빼고 있어요. 힐.
뺨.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아이씨. 척.
뺨.
아, 뺨.
감자.
뺨.
아. 왜 안 쳐? 허용 이십 초죠?
좀 깨기시면 안 돼요. 이거 왜 안 치지? 뺨.
왜 안 치고.
허용 이십 초?
아씨.
사선. 잡을 수 있어요.
저 삼십팔 초.
뺨.
오케이, 아씨. 쳤고.
감자.
아이고.
무적.
무적기.
잡을게요.
네.
죽어 계세요. 리죠.
<laughs> 뺨.
저 극딜 올릴게요.
아, 뺨 아니네요.
아직, 아직.
네, 슬로우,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meteor 보고요, meteor 보고.
뺨.
네, 아, 저 극딜 길어가지고.
극대 십 초. 뺨.
뺨.
Meteor 와요.
네.
힐.
뺨.
뺨. 아, 나갔다.
맞고.
감자.
바로 올리시면 돼요, 김버프.
뺨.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사선만 끝나고 저 극딜 킬게요.
오케이. 좀 켰어요, 중존.
뺨.
쳤고.
뺨.
갑니다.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뺨.
쳤고. 아이씨.
저 켰어요. 극딜.
네.
뺨.
쳤고.
아씨.
리필.
뺨.
어, 너무 잘 보여.
아, 이게.
행복해.
뺨.
쳤고. 강화.
아, 까였네.
힐.
뺨.
아, 힐 줄 알았다. 밀쳐줬네.
잡을 수 있어요.
Meteor. 권능. 육 번. 내려올 때 터지는 거 조심.
뺨.
아이고, 아, 무리해서 들어가다가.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네, 뺨.
아이고, 저 창조.
아. 힐.
뺨.
뺨.
창조 끝났어요.
뺨.
쳤고.
뺨.
뺨.
뺨. Meteor 조심. 뺨. 이거 잡을 수 있어요.
네.
Fountain 깔았어. 까세요. 힐.
어, 왜 안 쓰지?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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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감자.
뭐, 뭐야.
뺨.
뺨.
쳤고. 권능 와요.
네.
십구 초쯤.
뺨 조심.
무적.
무적기.
잡을게요.
뺨. 아! 아, 까비.
호영 백 초 올릴게요.
오케이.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잡을 수 있어요.
meteor 왔고.
잡을 수 있어요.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뺨. 네.
아, 렉.
와, 씨.
아씨, 레투다 쓴데.
뺨. 뺨.
뺨,
뺨.
뺨,
뺨.
뺨,
사천. 좀 들어와 있는데 괜찮아.
뺨.
뺨,
강화. 들어온다.
제가 못 잡아요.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뺨.
뺨.
잡을게요.
제가 잡고 있어요.
네.
좀 빼면 좋아요. 한번 어그로 좀 끌어볼게요.
네.
나온다.
왼쪽에서 치면 돼, 왼쪽에서.
뺨.
제가 잡고 있어요. 아씨, 뭐야.
저도
저 시드링 이십
나가다.
뺄게요.
초 남았어요.
뺨.
권능.
아이고.
어, 아파.
권능 봐야 돼요. 위로.
아씨, 잠깐. 또 죽었네.
어, 뭐야, 뭐해 죽었지?
좀 빨리 들어오셨어. 좀 이따가 됐어요.
뺨. 아이고.
오케이.
이거 빼야 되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가 딱 적정존.
네. 저 극딜 다 돌았어요.
사선. 잡을 수 있어요.
호영 몇 초예요?
뺨.
호영 이십 초.
오케이. 저희 먼저 극딜 올리죠?
네.
네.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네, 뺨.
쳤고.
나이스.
그렇게 썼어.
뺨.
네, 저 시-, 웨퍼 올렸어요.
레이저 조심.
뺨.
쳤고. 강화 조심.
뺨.
아씨.
합니다.
헬폰. 저 이번 거 못 잡아요.
저도 못 잡음.
나도.
네.
나갈게요. 권능 봐야 돼요.
네, 슬로우 다시 걸었습니다.
네.
호영 극딜 썼어요.
뺨.
아씨, 이게 까이네.
무적.
뺨.
잡을게요.
아, 다 얼닥이 풀리네.
아, 방금 발판 깨졌나?
무적.
뺨.
그런 거 같은데.
뺨.
쳤고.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오케이.
네, 뺨.
강화. 힐. 쳤고.
뺨. 차 잡을 수 있어요.
Meteor. 오케이.
뺨.
위에 발판 생겼어요.
발판 생겼어요. 쓰세요. 공, 공사 초쯤 와요, 이번에.
뺨.
Fountain 리필. 끌, 뺨,
뺨. 뺨.
쳤고.
아, 뭐야. 스위미 쓰다가 열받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딜 욕심 안 내도 돼요.
솔로 안 걸렸어요. 솔로 안 걸렸어요.
슬로우, 네, 슬로우 다시 걸게요.
뺨.
걸었어요.
이제 권능 봐야 돼요.
뺨.
뺨,
권능 준비.
뺨,
뺨.
강화.
뺨.
뺨.
쳤고.
권능 와요.
잡을 수 있어요. 뺨.
뺨.
무적.
무적기.
같이 잡으시죠.
인.
그리고 저 창조 걸렸어요?
오케이.
어, 천천히 와.
네.
의지 쓰고 잡으시죠.
뺨.
뺨.
왜 안 쳐?
호영 백 초 쓸게요.
뺨.
오케이.
아, 의지. 풀이구나.
뺨.
쳤고.
<clears throat>
잡혀 가겠는데?
뺨. 뺨.
쳤고.
메테오.
메테오 왔고.
쇼다 다시 걸었어요. 슬로우도 걸었습니다.
잡을 수, 잡을 수 있어요.
사십구 초, 사십구 초.
뺨.
Fountain 극딜.
쇼다 슬로우 걸었어요.
아이씨, 이게 까이네. 의지를 못 썼다.
오케이. 뺨.
뺨.
쳤고. 호영 삼십오 초? 몇 초죠?
뺨. 아이고.
일 분 조금 넘게 남았어요.
오케이, 다음 극딜, 다음 권능 meteor 보고 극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조심.
뺨.
뺨.
일.
아, 왜 자꾸 뺨 맞아.
노빌리티로 살렸다.
저, 저 창조?
권능 사 초. 권능 준비해요. 위로. 뺨 조심. 점프. 왜 안 쳐?
뺨.
아씨, 창조 묻었다.
살짝 왼쪽에, 왼쪽으로 빼자. 살짝.
네.
네.
아, 채팅 아이, 잠깐만,
그 제 잡을게요.
사선.
채팅 왜 이래.
제가 잡는 중.
네.
지금 딱 괜찮다, 여기.
네, 뺐어요.
아씨.
아하, 예.
친구 조심. 호영 몇 초죠?
블링크가 또 안 써지네.
들어가기. 뺨.
저 창조?
호영 돌았어요?
뺨.
슬로우.
어이구.
아씨, 시간차가 네바지.
호영 몇 초예요? 쳤고.
나 극딜 온.
십 초.
십 초. Meteor 보고 하죠.
뺨.
네.
강화 조심. 끝. 힐.
해놔.
너무 왼쪽이다.
아, 또 들어간다.
어, 너무 들어간다, 너무 들어간다.
네, 슬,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뺨.
쳤고. 아, 이거 권능 보고 해야겠다. 쳤고.
권능 보고 가죠.
네.
아이고.
Meteor 길어요.
왜, 왜 슬로우 안 걸려?
권능 봐야 돼요. 빠질게요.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살짝 왼쪽 빼와.
뺄게요.
비숍 빠졌음.
아씨.
위로. 감자 조심. 이게 맞네.
자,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잡을게요.
잡고 있어요.
네.
Go! 바로 go.
어, 그때 바로 하자.
뺨. 뺨.
쳤고, 힐.
아이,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아이고. 아, 렉.
어, 원래 뭐야.
열두 시.
원래
열두 시.
슬로우 다시 걸었어요.
오케이. 극딜 해주시면 돼요.
슬로우가 안 걸린 것 같아.
Meteor 왔고.
뺨. 잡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저 올라갈게요.
뺨.
육 번. 뺨 조심. 사 패 봐요.
뺨.
아이, 이게 까이네.
나이스.
어허!
오, 와.
나이스.
와!
데카 다 까이면서 잡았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아! 너무 힘들다.
<laughs> 오케이.
이거 자기 몸 배경 스페이스 눌러서 검은색 오로라 나오게 바꿔주세요.
네, 바꿨습니다.
네. 와, 나이스.
아! <laughs> 아이씨.
이렇다.
이런. Oh shit. 나로 많이 힘들 텐데.
오.
파이팅 하십시오.